배트가 부러졌고 측에 안타요. 나바로 이 루 통과 삼 루까지. 삼 루 안타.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. 이, 사 주자는 삼 루와 일 루. 기회는 이제 최형우 선수에게 연결되겠습니다. 잡아당겼는데요. 파울이에요. 이야, 이게 아슬아슬하게 벗어났군요. 김병조 일루심이 파울을 선언했습니다. 이게 일루 베이스를 네, 안 타고 왔어요.
아, 지금 타석, 예, 바깥, 타석에 있는 타자 박스의 바깥쪽을 맞았어요.
예. 그렇습니다. 예. 그렇습니다. 파울. 자, 이제 뭐 손승락 선수도 승부구를 던져야 될 볼카운트가 됐습니다.
맞습니다. 승부해야 됩니다.
자, 투 잡아 당겼고 빠져났어! 삼 루자 홈으로 득점! 일 루 주자 일 루 통과 삼 루까지! 자, 삼 루! 삼 루에서 홈을 향합니다. 홈으로! 홈에서 세! 경기 끝! 경기 끝! 최형우의 끝내기 안타! 기적이 일어났습니다. 기적이 일어났습니다.
야, 이건 기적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어요.